네, 반갑습니다. 타던차입니다. 오늘 제가 고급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친구는 연예인들도 되게 많이 탔던 차량이고요. 지금도 많이 타고 있는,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는 렌지로버 회사의 오늘 렌지로버 차량 준비해 보았고요. 바로 함께 보시죠. 네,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준비해온 차량은 렌지로버 4세대 4.4 SDV8 보그 SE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 친구 연식은 2015년 7월 15일식이고요. 주행거리 마일리지는 13만 1000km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성능상 오일류도 모두 양호받은 차량이고요. 저희 오늘 타던차가 준비해온 금액은 6천만 원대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차량 외관 한번 바로 보실까요? 전면부에 보시는 이 앞에 보시면 이 렌지로버의 특유의 그릴, 이 특유의 그릴이 웅장하게 들어가 있고요. 차량 사이즈는 대형 SUV 사이즈다 보니까 엄청나게 큽니다. 라이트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 모습 또한, 그리고 라이트가 거의 휀다급 마냥 차량의 크기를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렌지로버의 독특한 개성의 디자인 자체가 묻어나는 이 친구, 누구나 타보고 싶어 할 만한 그런 차. 그리고 랜드로버사 차량들이 에어서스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에어서스가 진짜 많이 늘어나는 편인데요. 타시게 되면 거의 시몬스 침대 같은 느낌이 나는 승차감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전면부의 후드 쪽이나 범퍼 쪽에 스크래치 하나 없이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앞에 전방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친구 높이가 상당히 높은데요. 높은 만큼 그만큼 큰 시야로 인해서 운전하실 때 조금 넓은 시야를 가지고 있을 것 같네요. 자, 바로 휀다 측 제가 넘어가 볼게요. 네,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휀다 측으로 넘어왔는데요. 휀다 측부터 확인해 봤을 때 정말 상태가 좋습니다. 상태가 좋고요. 이 친구 22인치 사이즈의 엄청 큰 차량이다 보니 타이어도 엄청 큽니다. 그 다음에 캘리퍼도 엄청 크고요. 빨간색으로 도장이 되어 있는 모습까지도 너무 디자인적으로도 이쁜 것 같아요. 휠 또한 굉장히 이쁘게 잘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휀다나 1열 도어, 2열 도어, 뒤에 휀다까지 확인했을 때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친구는 전동 사이드미러가 엄청나게 크네요. 진짜 뭐 제가 손이 좀 작긴 한데 사이드 미러 크기 또한 매우 크다고 보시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이 친구는 전동 사이드 스텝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문을 열었을 때 이 높이가 높다 보니까 이런 시스템 자체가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 들어가 있는, 편의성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하이 글로시 잘 들어가 있고요. 문제나 뭐 기스나 이런 부분 없고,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이 되어 있어서 당연히 신차가가 1억이 넘는 차량이다 보니 이 정도 되는 차량은 기본적인 옵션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뒷타이어나 앞타이어 제가 확인했을 때 약 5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후면으로 넘어가서 리뷰 도와드릴게요. 네, 구독자 여러분, 제가 후면으로 넘어와 봤는데요. 렌지로버 이니셜이 엠블럼이 딱 귀엽, 딱 규칙에 맞게 잘 들어가 있고요. 랜드로버 마크 들어가 있습니다. 보그 SE SDV 8기통, 8기통 차량이다 보니까 힘이 엄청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의 적재 공간 사이즈가 정말 차박하기에는 베스트고요. 짐을 실을 때도 베스트입니다. 골프백 뭐 3, 4개는 거뜬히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이 친구 저는 수동인 줄 알았어요. 근데 버튼 하나만 딱 누르면 찡 하고 잘 내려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 넓이가 한층 더 높아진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길어졌어요. 그러니까 사이즈 쪽으로. 앞에 시트를 누우시고 여기 누우시면 뭐 사람 한 명은 제가 누워도 충분히 잘 수가 있겠네요. 이런 공간 또한 정말 잘 되어 있고요. 코일 매트랑 이렇게 시트가 정말 예쁜 것 같아요. 닫으실 때도 버튼 하나씩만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개폐가 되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이상 없이 잘 낮춰지고 있고요. 뒷범퍼 라인도 디퓨저 쪽도 확인해 봤을 때 상태가 아주 좋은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반대쪽 측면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뒤에 휀다까지 1열, 2열, 앞 휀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나 앞에 휠, 뒤에 휠까지 확인했을 때 상태가 very good best한 차량입니다. 연료 주입구는 2열, 2열 보조석 쪽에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좋겠고요. 제가 안쪽으로 넘어가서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안쪽으로 넘어가시죠. 네, 제가 안쪽으로 넘어왔는데요. 이 친구 눈에 띄는 게 뭐가 있을까요? 제가 시트라고 말할 줄 알았죠. 아니에요. 이거 보이시나요? 이 팔걸이? 이 팔걸이가 들어가 있어요. 와, 이 어느 차에 팔걸이가 들어가 있는지 참 궁금할 정도로 게이밍 의자, 그냥 의자에 앉아있는 느낌이 좀 강할 정도로 이 친구를 만들었을 때 운전석도 배려를 많이 해놓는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고요. 팔걸이가 없을 때 보통은 이제 이쪽 앞에 rest 부분에 좀 기대시거나 기어봉을 좀 잡으셨는데 이 친구는 기어봉이 안으로 들어가 있는 모션이기 때문에, 롤러 기어이기 때문에 팔걸이가 좀 중요한 차량인데 이 친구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시트 색상은요, 베이지랑 브라운의 투톤 조화가 정말 고급스러운, 그러니까 우드가 참 주는 매력도 되게 좋듯이 우드 색깔을 잘 묘현을 해놨어요.
여기 보시면 앞에 center fascia 쪽에 우드나 이런 부분도, 그 다음에 사이드 측면도, 그 다음에 앞에 이런 대시보드 라인 또한 우드가 간간히 들어가 있는데요. 너무 고급스러워요. 차를 정말 잘 만들었고요. 오프로드의 1등 차는 아무래도 이 랜드로버사의 차량일 거라고 저는 자부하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만큼 상태가 너무 좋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시트도 너무 상태도 좋아요. 앞에 대시보드 위에 가죽 상태도 너무 좋고요. 제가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지금 시동을 딱 키면은 요 롤러 기아가 오픈을 하면서 맞이하게 되고요. 당연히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이 친구는 계기판은 디지털 계기판으로 조금 더 예쁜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당연히 메모리 시트 3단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요. 3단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뭐 운행 모드가 여러 가지로 좀 나눠져 있는데요. 뭐 산악 모드도 있고요. 뭐 비포장도로, 뭐 눈길, 빗길 뭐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에어서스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달리시다가 일정 속도가 올라가시면 자동적으로 서스가 올라가는 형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거 후방 카메라도 확인해 볼게요. 후방 카메라 그 사이즈도 매우 좋고요. 주차 보조선까지 잘 들어갔고 화질 또한 매우 좋은 모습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1열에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들어가 있고 열선 버튼 잘 들어가 있고요. 이 친구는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새 엔진이 들어갔습니다. 새 엔진 가격은 1,500만 원인데 이 1,500만 원을 들여서 새 엔진으로 거듭한 거다 보니 지금 키로수가 13만이지만 그거에 대해 무색할 정도로 차량 상태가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어요. 뭔가 차량이 너무 좋아요. 이런 다 터치 기능 버튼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좋아요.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하자는 또 따로 없을 것 같아요. 전동식 주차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앞면은 마무리하고 뒤쪽으로 넘어가서 리뷰 도와드릴게요. 네, 제가 후면으로 제 2열 쪽으로 넘어왔는데, 와, 이거는 앞에도 좋긴 한데 뒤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뒤에 타는 이 맛이 연예인들이 많이 탔다는 이유가 좀 늘어나는 게, 보시면 뒷좌석에 이렇게 화면이 또 비치가 되어 있고요. 모니터 화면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제가 armrest를 좀 당겼는데 5인승으로 타고 싶으실 때는 이렇게 다시 올리시면 되고요. 약간 고급스럽게 좀 차량을 운행하고 싶으시다 하시면 요거를 내리시면 네, 요걸 내리시면, 네, 이렇게 보시면 뭐 컵홀더 두 개랑 굉장히 손잡이나 이런 부분을 그립감도 되게 잘 배려를 해놨습니다. 와, 뒷자리에 통풍 시트 많이 없는데 뒷자리에도 통풍 시트가 있어요. 열선 시트 두 개 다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 버튼도 들어있고 이 수납 공간에 리모컨이 들어가 있네요. 리모컨으로 이렇게 다 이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용하시면 되고요. 차량이 일단 고급스럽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리고 싶고요. 뒤쪽에서도 앞에 시트를 조절하는 버튼이 다 보이게 다 해놨고요. 헤드램프는 사이드 측면 쪽에 있고요. 손잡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 가죽 상태 너무 좋고요. 패밀리카는 물론이고요. 데일리카나 세컨카로도 너무나 좋은 차량. 정말 고급스럽다는 말밖에 표현이 안 될 정도로 차량을 너무 잘 만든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앞으로 나가서 제원 설명과 가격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가시죠. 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들, 영상 잘 보셨을까요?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4세대 4.4 SDV 8기통 보그 등급은 S 2등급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 친구 연식은 2015년 7월 15일식이고요. 키로수는 13만 1000km입니다. 성능상 오일류도 모두 양호받았고 사고 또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오늘 타던차가 준비해온 가격은 6,490만 원의 초특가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친구 그냥 친구 아닙니다. 새 엔진 1,500만 원가량의 새 엔진이 들어간 아주 날쌘 젊은 피가 느껴질 정도로 이 새 엔진이 들어가 있어서 달리시기에도 너무 좋으실 것 같고, 키로수가 좀 높고 연식이 좀 있어서 불안해하지 않으실 정도로 차 엔진 관리 상태도 너무 잘 되어 있으니까요. 구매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친구 전액 할부로도 구매 가능하시고요. 상단 위에 번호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변 팀장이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